자, 일 번 구십팔을 A로 치환을 해봅시다. 이 구십팔이 계속 반복되잖아요. 그죠? 그 다음에 매번 그런 건 아니지만 얘가 어떤 수의 세제곱이면 혹시 얘도 어떤 수의 세제곱으로 보면 좀 편하게 풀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죠. 자, 그래서 이를 우리가 B라고, 그러니까 구십팔을 A로, A로 치환을 할게요. 이를 B로 치환을 한다면 얘는 A 세제곱이고 육이라고 하는 것은 삼 곱하기 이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삼 곱하기 이 곱하기 A제곱이니까 삼 에이제곱 B라고 보고, 얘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니까 삼 곱하기 A 곱하기 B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, 이렇게 보면 뭐 정답 벌써 나왔죠. 곱셈 공식이네. 그죠? A 플러스 B의 세제곱이다. 즉 A 플러스 B가 백이니까 이거는 백의 세제곱이니까 십의 육 제곱, 정답은 십의 육 제곱입니다.